자, 이제는 익숙해진 학교생활. 친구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가는 이루마였는데 갑자기 나타난 반지의 악령, 갑자기 나타난 악령에 이루마는 놀라며 당황하는데요.
魔力は朝おじいちゃんに入れてもらったばかりなのに。とにかくおじいちゃんのところへ。
いや、別に腹は減ってないよ。
그러면서 말도 하는 악령, 악령도 당황하기는 마찬가지. 그렇게 빈교실에 들어가 대화를 시도해봅니다. 악령은 아리크레드, 통칭 아리씨로 악식의 반지의 화신이었는데요. 그런 아리씨와 대화하며 마력과 마술에 대해 알게 된 이루마였죠. 마술은 이미지를 실현시키는 힘이기에 욕망을 표현하는 것이었는데 시도해볼 겸 아리씨의 모습을 변화시켜보는데
するなよ、かわいい。 Simple is best かバカ野郎。
す、すみません、悪食さん。
어쨌든 원했던 모습은 아니지만 친절한 이루마의 모습에 곁에서 도와주기로 결정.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이기에 설리번에게 가보기로 하였죠.
いや、指輪は喋らないよ。
악식의 반지는 그저 하나의 마도구일 뿐이라는데 그러면서 오히려 이루마를 걱정하는 반응을 보여주었죠. 결국 혼자서 찾아보기로 한 이루마. 도서관에 와서 자료를 찾아보며 대화를 나눠보는데요. 아리씨의 기억이 정확하지 않음을 알게 되었는데 기억하는 순으로 나열을 해보니 이루마의 링크가 올라감에 따라 발전됨을 알게 되었죠.
期間の分かれ目がぴったり。桜やリベイラのことは覚えてなくて、僕がランクベトになった後のこと、キリオ先輩や花火のことは覚えている。
ランクギメルになってからは喋れる。
랭크와 아리씨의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렇기에 이루마에겐 새로운 목표가 생기게 되었는데 하루가 지난 다음날 어째 학생회에 불려지게 되는 이루마였는데요.
お前たちが所属するマグ研究バトラだが、バトラの活動はさんねん生いち名以上かランクダレス以上の団員さん名以上が必須。マグ研は条件を満たしていない。
불린 이유는 바토라의 활동 중지에 대한 것. 하지만 대안이 없는 것은 아니었는데 각각 다른 부활동에서 활동한 뒤 그곳 부장에게 추천장을 받는 방법이었죠. 그렇기에 다른 친구들은 이미 다른 곳으로 배정이 되었고 남은 이루마가 들어갈 바토라는
ようこそ我が生徒会へ。
자, 그렇게 학생회에 들어가게 된 이루마. 이른 아침부터 하는 업무량과 강도 높은 훈련, 합숙까지 하면 운영되는 생활에 힘들 법도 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이루마였죠. 하지만 그런 그도 버티지 못한 것이 있었는데 바로
はあ。
やっぱりこれはきついのか。
背筋は伸びてるけどな。
그래도 이제는 적응된 학생회의 일, 이렇게 순조롭게 끝나는가 했는데요. 그때 누군가에게 학생회장이 습격을 당하게 되죠. 다행히 회장은 금방 정신을 차리지만
あの、何か羽織るものをくださいません。
어째 아메리의 상태가 이상해졌는데요. 뭔가 소녀가 된 아메리, 문제가 있나 선생들에게 데려가 보지만 이상은 없고 단순 성격이 바뀐 것이라는데, 하지만 이렇게만 있을 순 없는 법, 학생의 역할을 하며 기억을 찾아가 보기로 하죠. 하지만 소녀로 바뀐 분위기에 적응을 하기 힘든 학생회원들. 예전 아메리의 모습이 그리웠던 그들은 하루빨리 회장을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놓기 위해 범인 색출에 나서보려고 하지만 그런 그때 등장한 또 다른 인물,
やあ、生徒会庶民遅かったね。
바로 풍기바토라의 로미엘이라는 악마였는데 화려한 것과 재밌는 것을 좋아하는 캐릭터 확실한 친구였죠. 이런 로미엘이 온 이유는,
会長が弱ってる今、僕は解散選挙という名の怠慢を申し込む。
자, 여기서 해산 선거라 함은 다수의 학생이 현 학생회에 불만을 가질 경우 할 수 있는 선전포고로 바트라 대표가 나와 학생회장과 일 대일로 겨루는 것을 말하는데요. 선거에서 지면 바토라는 패부, 그리고 거절은 할 수 없기에 진행을 해야만 했죠. 자, 그렇게 시작된 선거, 로미엘은 자신의 능력인 카리스마를 이용해 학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데, 그런 로미엘의 선거 공약은 수업을 하지 않고 신나게 놀고 춤추는 즐거운 학교를 만든다고 하죠. 그 말에 열렬한 환호를 얻는데요. 그에 반해 아메리 회장의 쪽은 수줍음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이면 결과는 로미엘의 승리였기에 이런 상황을 보고만 있을 수 없던 주인공 이루마는 뭔가를 준비하기로 하는데, 그런 이루마의 뒤에서 등장하는 아메리, 자신의 결심을 보여준다고 하며 이루마를 부르는데요. 그렇게 기다리는 중 아리씨가 등장하죠.
やっと外に出られるようになった俺ちんを差し置いて、会長ちゃんとイチャコライチャコラコラおいこら。
라고 하며 화내는 아리씨였기에 이루마는 미안하다고 하며 아리씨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는데, 그 말에 좋아하며 회장에 걸린 마술에 대해 알려주는데요. 주술은 거의 풀렸지만 회장의 마음에 개변 마술이 얽혀 아직 소녀인 상태라고 하는데, 바로 그때 회장이 문을 열고 들어오죠.
入間。
돌아온 줄 알았지만 아직 소녀의 모습인 아메리, 그녀가 이렇게 한 이유는 자신을 바라보는 학생회원들 때문이었는데,
学校が良くなればいいと思います。でもそれを今の私ができる自信がなくて怖い。皆さんの期待を裏切るのが。
지금의 마음으로는 회장의 역할이 너무 두려운 아메리였는데, 그렇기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평화로운 학교 생활을 보내고 싶다고 생각하는데
それは理想であって野望じゃない。
라고 말하며 예전 아메리가 한 말을 전해주는 이루마. 그러면서 자신을 믿어준다는 이루마의 진심에 용기를 가지게 되었죠. 자, 그렇게 결전의 투표날, 로미엘은 자신의 능력인 카리스마를 이용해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나가는데요. 그 모습에 겁먹은 아메리지만 어제 이루마가 보여준 진심이 떠올라 일어서는 아메리였죠.
その方が信じてくれたのは私の欲望。何よりもここを最高の学校にしたいと望んだから。あなたたちは生徒である前に悪魔なのです。悪魔の本質は欲。与えられた愉楽に甘えず、己の欲望に誇りを持つのです。
학교와 학생들을 생각하는 그녀의 연설, 그런 진심 가득한 연설과 기백에 학생들은 회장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죠.
もしあなたたちが己の欲をその手につかみたいのなら、黙って私の野望についてこい。
그렇게 선거는 돌아온 아메리의 승리. 회장이 돌아온 것에 다들 기뻐하는데 아메리의 눈에는 한 사람만 보였죠.
私はお前が好きなのだな。
그렇게 일단 선거는 승리하고 친구들을 통해 범인도 잡으며 아메리의 성격 개변 사건은 해결, 이루마 친구들의 바토라도 운영할 수 있게 되었죠. 자, 그렇게 시간이 지난 어느 날 아침,
せえ、朝っぱらからうるせえっつったんだよ、じいさん。
악마처럼 악해져 있는 이루마. 자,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것인지. 바로 지난밤 학생회의를 마치고 오랜만에 집에 온 이루마는 그동안의 일들에 대해 아리씨와 나누게 되었는데, 이루마가 악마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된 것을 보고 악마들의 스트레스가 한계에 다다르면 나오는 악죽의 상태를 도와줄 겸 이루마에게 걸어보게 된 것이었는데요. 그 덕에 삐딱하게 변해버린 이루마. 원래 성격은 어디 가고 아스모데우스에게 셔틀을 시키거나 클라라를 쓰다듬으며 신비한 퇴폐미를 보여주는 이루마였죠.
入間様、毛布です。
ん？
ここは隙間風が入り放題ですからね。
寒い上に臭くないか。
그런 이루마의 눈에 들어온 건 좋지 못한 환경의 교실. 근처에 쓰레기까지 방치되어 있었는데 이 상황이 익숙한 듯 체념하는 분위기에
ラファイア。
바로 불을 질러버리는 이루마였는데요.
気に入らねえな。ここは俺のクラス、俺のテリトリーだ。決めた。俺はこのボロ教室から城に移るぞ。
악주기의 포스를 제대로 보여주는 이루마. 그렇게 본격적으로 움직이게 된 문제아반 친구들이었죠.
アブノーマルクラスの教室移動を要求する。カルエゴ先生もご存知でしょう。我らアブノーマルクラスの教室は実にひどい。生徒の学習環境を整えるのは学校側の義務では。
他に隔離できる教室がないのだから仕方ないだろう。
おいおい、あるだろ。王の教室、ロイヤルワンを開けろ。
로열원은 과거 마왕이 학교를 다닐 때 사용했던 교실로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보안이 되어 있는 곳이었는데 그런 곳을 열라는 말에 빡이 친 선생님이지만,
なら証明しよう。俺たちがロイヤルワンを使用するに足る生徒だと。
하지만 오늘의 이루마는 악즉이 상태, 개쩌는 포스를 풍기며 지지 않고 카르에고 선생과 딜을 시전하는데요.
教職員全員の許可書をみっか以内。加えて王の遺物に手出しする以上、それ相応のリスクも覚悟し。
はーい、交渉成立。
그렇게 왕의 교실 이동 교섭을 성립하지만 삼 일 만에 해야 되는 상황에 반 친구들은 의욕이 나지 않았는데요. 그렇게 이루마는 이들을 어디론가 데려가는데 바로 로열원, 그곳에 와서 학생들을 꼬시기 시작하는데 며칠 전 선거에 재미만을 위해 투표했던 친구들이었기에 엄청난 설비가 구비되어 있는 교실과 다른 학생들과 차별 다른 영역을 얻는다는 것은 친구들의 마음을 키우기 충분했죠.
どうせはみ出すなら思いっきりアブノーマルでいこうぜ。
그렇게 시작된 허가서 받기. 철두철미하게 여러 방법을 쓰며 허가서를 받아내는 문제아반 친구들.
最初は絶対無理だと思ったけど。
これでさんじゅうろくまいめ。
이제 남은 것은 카레에고 선생뿐. 자, 그렇게 결전의 시간, 모아온 허가서를 보여주며 마지막 허가서 승낙을 요청하는데요. 다들 모아온 결과에 승리를 예상하지만 허가서가 다 모이지 않아 도장을 찍을 수 없다고 하는데
私は教職員全員の許可書がいると言ったはずだ。
교직원, 즉 학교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의 허가서가 필요했던 것이었죠. 그 말에 학생들은 반박하지만 카레에고 선생님에겐 소용이 없었는데요. 그런 그때
入間君いる？
公務員のおっちゃん。
이루마가 허가서를 모은다는 소문에 도장을 찍어온 것이었는데 그렇게 들어오는 다른 교직원분들 모든 허가서가 모이게 되었고 결국 카레고 선생님도 찍으며 문제아반 왕의 교실 입성에 성공하게 됩니다. 몇백 년 만에 로열원은 개방, 학생들은 개방된 새 교실의 웅장함에 감탄하며 바라보게 되는데 그 안쪽에 가보니 웬 왕자가 있었는데
その瞬間、誰も動けなかった。その姿はまるで。
의자에 앉은 이루마의 모습이 마왕의 모습으로 비쳐 보였던 순간이었죠. 그렇게 모든 일이 끝나고 깊은 연타를 느끼며 돌아온 이루마. 그때의 기억은 남아있기에 한동안 모두에게 사과를 하고 다닌 이루마였죠. 자, 오늘도 활기찬 문제아반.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종말일에 더욱 활기찬 학생들이었는데요. 여기서 종말일이란 일종의 여름방학으로 다들 놀고 쉬는 거에 신나 있었죠. 하지만 그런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던 선생, 바로 꺼트려버리는데요.
待って待って、聞いてない。週末テストって差額なの？
ああ、飛行や魔術はやったからな。もちろん赤点は補習だ。
그리고 그 말에 기절을 한 사람도 있었으니 바로 이루마. 이루마의 성적은 충격 그 자체였는데
こりゃやべえ。イルマち字読めない？
うわっ、読めるよ。
그도 그럴 게 이루마는 인간으로 마술로 글자는 읽을 수 있지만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볼 수 없기에 당연했던 것이었는데 자, 그렇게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하게 되었고 교실에 들어가니 다른 친구들도 열공 중인 상황. 이 의지를 받아 이루마도 공부에 들어갔지만 이해가 되지 않았기에 결과는 처참했는데
勉強に向いてんな。空想生物学問題集。
그러다 발견한 공상생물학 문제집. 이 문제집은 인간에 대한 문제가 기록되어 있어 풀이는 백 점이었는데 이 기세로 수업도 들어가 보았죠. 하지만 뛰어나오는 학생들? 자, 이게 무슨 일인가 하며 들어가 보는데 이루마를 끌고 가는 무언가. 그렇게 위를 보니 학생들이 매달려 있었죠.
やる気のある子は大歓迎だ。
그렇게 신기한 선생님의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이 선생님은 반란 선생으로 조금 독특하며 연구력이 강한 것뿐 학생들을 위협하는 것은 아니었는데, 자, 그렇게 시작된 수업, 인간에 대한 내용이었죠.
空想生物は古代的というか、このだから我々悪魔は進化上で尾や羽を手に入れてきたわけだ。生存競争において羽は特に重要だ。角はなくても羽さえあれば逃げ。
그러다 날개 없는 학생의 놀란 반란 선생, 교무실로 이루마를 데려가게 되는데 그러면서 확인을 하자며 옷을 벗겨버리죠. 그렇게 정체가 들키는가 했는데
ありますね、羽。
아리씨의 도움으로 넘어가게 되었죠. 그리고 미안하다며 얼굴을 보여주는 발람 선생. 얼굴은 예전 사고로 인해 이렇게 된 것이며 미안한 마음에 자신의 흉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런 진심 어린 마음에 믿음이 생긴 이루마.
僕、人間なんです。
결국 정체를 털어놓게 된 이루마였는데요. 그 사실에 놀라며 폭풍 질문을 던지는 발람 선생님이었는데
緊張する。
え？
だって人間、本物の人間が、長らく空想してきた生物と実物がや
라며 인간 덕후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면서 경각심에 대한 설교를 잔뜩 솟아내는 선생. 이후에는 발람 선생님의 도움으로 마계 지식을 배우고 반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방법으로 공부하니 종말 테스트는 무사히 통과! 이 기쁜 마음을 전하러 가보는데요. 어째 머리가 달라져 있는 선생님! 이루마는 자신의 영인가 하지만 그저 기분 전환이라고 하죠. 그렇게 성적 향상에 대한 보고도 마쳤겠다. 즐거운 방학을 맞이할 시간, 다같이 월터파크라는 마계 놀이공원에 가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월터파크를 즐기려고 하는데
待て。
선생님들에게 잡혀버렸는데요. 신나게 놀러온 월터파크에서의 감독? 이건 이루마를 걱정한 설리번이 선생들을 호의로 부르게 되어 이렇게 된 것이었죠. 결국 팀을 나눠 재밌게 둘러보기로 하는데 그렇게 결정된 삼 팀. 어떤 팀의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재밌게 즐겨보기로 하는데요. 처음으로 놀러온 이루마는 이 월터파크의 모든 것이 다 좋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게 신나며 달려가던 이루마를 멈추게 만든 것이 있었으니, 아니 당신이 왜 거기서 나오는 거야? 이 월터파크를 만든 사람이 로노의 아버지였기에 이렇게 있던 것이었죠. 그렇게 합류하게 된 로노에 재밌는 것을 보여준다며 열쇠를 꺼내는데요.
ブイアイピーの中でも抽選でしか入れない超 secret dangerous のツアーだ。
라고 하며 월터파크의 비밀을 알려주는데 이 월터파크는 악마들의 악주기를 해소하기 위해 만들어진 만큼 많은 어트랙션이 존재하는데요. 그것을 가동시키기 위해선 많은 마력이 필요했고 그렇기에 지하에 감옥을 만들어 수감자들의 마력을 사용해 운행하는 것이었죠. 그런 지하에서 보이는 낯익은 얼굴, 예전 학교의 일로 잡혀오게 된 키리오였죠. 묵묵히 마력을 넣으며 일을 하고 있지만 그가 이런 곳에서 가만히 있을 리는 없는 법.
今日ウォルターパークは業火に沈み、俺たちはここから脱出する。
これはぶっ壊しリベンジや。
그런 사실은 꿈에도 모르고 신나게 월터파크를 즐기고 있는 친구들. 하지만 그 사이 너무 즐겁게 즐기다 보니 미아가 돼버린 이루마였죠. 그런 음습한 곳에 있으니 웬 이상한 소리 나와 이루마를 데려가려고 하는데 어떤 악마가 나와 이루마를 구해주게 되었죠. 위험한 곳에서 이루마를 빼내주며 재밌는 어트랙션도 안내하며 놀아주니 사진도 찍으며 친해진 두 사람이었는데요. 그렇게 환한 미소도 보여주며 이루마를 친구들에게 데려다 주었죠. 그렇게 친구들에게 소개를 하려고 하지만 이미 떠난 후였는데요.
ああ、いたいた。シーダ君、持ち場は離れないでよ。裏方とはいえ我々は皆様の遊び相手。
はい、ウォルタースタッフですから。
그런 그녀의 정체는 월터 스태프. 월터파크에 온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역할로 다른 친구들도 다른 스태프들의 도움으로 재밌게 월터파크를 즐기고 있던 중이었죠. 하지만 그들의 진짜 정체는 달랐는데요.
現時刻をもって我々はウォルタースタッフではなく武蔵野衆としてウォルターパークを襲撃する。
그렇게 어떤 물건을 하나 떨어뜨리며 마수들이 나타나 월터파크를 부수기 시작했죠. 마수의 등장에 다들 도망치기 바빴지만 이 상황에 여유를 보여주는 한 사람. 그러더니 저걸 쓰러뜨려보라는 카레고 선생. 그 말에 패닉에 빠진 친구들이었지만 어째 해결해야 하는 분위기였죠. 그렇게 시작된 마수와의 싸움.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하는 그때
ジャズ、首のそれは飾りか？
해결할 수 있는 힌트를 주는 카레고 선생이었죠. 한편 이 풍비박산난 월터파크를 보며 즐거웠던 추억이 한순간에 무너져 오묘한 감정이 드는 이루마였는데 그 순간 아이들의 도움의 외침, 하지만 자신의 길만을 가는 모습과 현실에 이루마는 어떤 감정을 느끼며 결심하게 되죠.
多分僕ムカついてるんです。だからこの理不尽に僕は一矢報います。
이루마의 외침에 다들 싸우려 욕만반. 그렇게 마수 퇴치를 시작하게 된 문제아반이었죠. 자, 다시 돌아와 첫 번째는 재즈팀. 아까 받은 힌트를 활용해 먼저 카무이의 능력으로 마수를 혼란시킨 뒤 은밀하게 들어가 청각을 빼앗고 날아오는 공격을 비껴내며 그렇게 재즈의 비장의 장비를 사용하여 공격을 시도하니 마수를 쓰러뜨리는 것에는 성공하게 되지만 다시 일어서 공격하는 마수에 카레고 선생이 등장하여 마무리를 하였죠. 자, 그럼 다음 팀인 오페라 쪽을 가보니 아메리와 함께 거대 마수를 물리치고 있었는데요. 날아드는 공격을 피하며 아메리의 가계 능력인 로맨티스타를 사용해 마수를 물리치는데 이 로맨티스타는 일종의 자기 암시로 자신이 강하다고 믿는 것만으로도 힘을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이었죠. 그렇게 아메리의 일격으로 마수를 물리치게 되었고 다 이제 남은 것은 이루마 팀이었는데 사브로와 아스모데우스가 나서 마수를 공격하는데요. 잘 공격하는가 싶었지만 어째 지들끼리 싸우는 모습이었죠. 그렇게 잠깐 한눈을 판 사이 공격을 받게 될 위기에 놓이게 되지만 그걸 막아준 사브로. 사브로의 마음과 외침에 정신을 차리게 되며 늦지 않게 달려와준 반란 선생님의 도움으로 마수를 물리치게 되었죠. 자, 그렇게 해결이 된 줄 알았는데 갑자기 합체가 되는 마수들?
그렇게 합성 마수가 등장하게 되었고 계속 생기는 마수에 당황한 것도 잠시, 타이밍 좋게 등장한 오페라와 아메리 둘의 등장에 안도를 하며 힘을 빌리기로 하는데요.
やはりふたりではちょっときついかもしれませんね。おや、こんなところに秘密兵器、使い魔召喚シールが。
자, 그렇게 카르에고 경까지 모이게 되고 어른들이 나서 무찌르게 되었죠. 그렇게 세 명의 연합공격, 하이 랭크의 공격들로 퍼부으니 손쉽게 쓰러지는 마수였고
魔獣が全滅。おい、やべえんじゃねえの。計画ではウォルターパークをめちゃくちゃにしなきゃなんだろう。意地の悪い僕らの魔力で育った子供なんだぞ。最後こそもう一あがきするさ。
끝나지 않는 마수와의 싸움, 다시 일어나 속에 담긴 마력들을 쏟아내려고 하는데 하필 그 위치는 대피소. 하지만 지금으로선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는데
いい加減にせんか、このアホ害獣が！
그때 혜성처럼 등장한 로미엘, 자신의 능력인 카리스마를 이용해서 마수의 시선을 돌리는데요. 이렇게 기회가 생긴 이때 이루마가 달려가 아리씨의 능력을 활용해 마수의 마력을 다 삼키며 이젠 진짜 해결하게 되었죠.
ごちそうさまでした。
그렇게 월터파크의 영웅이 된 문제아반, 시민들의 환호를 받게 되는데 그런 환호 속 숨어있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이 모든 사건의 원흉이었던 키리오였죠. 그리고 이 사태를 막은 게 이루마인 걸 알게 되는데
入間くん、僕と君は運命の敵やから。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며 그는 사라지고 아무것도 모른 채 할아버지도 만나며 만찬도 즐기고 남은 시간을 재밌게 보내게 되지만 뭔가 생각이 많은 이루마였죠. 그렇게 옥상으로 올라왔는데 그걸 본 아메리가 이루마를 부르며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며 대화를 시작하는데요. 이번 월터파크 사건으로 성장한 이루마는 자신의 이상을 지키고 싶다는 야망이 생겼기에 지켜봐달라고 하는데 이루마의 새로운 마음에 미소로 답을 해주며 좋은 분위기가 이어지는 두 사람이었죠. 그렇게 무르익어가는 순간 방해꾼들이 등장하고 아쉽게 되는가 했는데
よかったら今度二人でどこか行きましょうか。
그렇게 다음을 기약하고 다음날이 되어보니 할아버지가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모습. 그렇게 완전 유명해진 이루마와 문제아반이었죠.